안녕하세요. 바둑학원의 홍쌤입니다. 1분 안에 풀어보는 1분 수상전, 오늘도 재미난 문제로 준비해보았습니다. 영상을 보시기 전에 먼저 풀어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오늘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문제를 보시면요. 요 밑에 세 점이 위험한데요. 자, 그렇다면은 요 위에 104점을 잡아줘야겠죠. 그냥 활로를 줄였다가는 연결해버리면 활로가 4개가 됩니다. 그래서 이 수상전은 자, 백이 이기게 됩니다. 자, 오른쪽으로 활로를 줄여도 연결하면 똑같이 활로가 4개입니다. 이것도 안 되고요. 위로 줄여도 연결하면 활로가 4개입니다. 자, 결과적으로 첫 수는요, 백의 연결을 끊어서 활로를 줄여야 되는데요. 백이 오른쪽으로 단수 쳤다가는 그대로 따면은 백돌이 끊겨서 연결해도 자, 이렇게 쉽게 잡히게 되겠죠. 그래서 백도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으로 단수 칠 겁니다. 자, 이때 한 점을 살려주신다면요. 자, 오른쪽에 두 점이 잡혀버리게 되겠죠. 자, 그렇다고 여기 오른쪽으로 단수 치는 것은 자충이라 안 되고요. 자, 이렇게 왼쪽으로 단수 쳐보겠습니다. 그럼 따줘야 되는데 이때 단수 치고요. 자, 백도 연결을 안 하겠죠. 바로 활로를 줄여서 딸 때는 또 따줍니다. 단수 쳐야 되는데 가만히 단수 친다면 이렇게 잡혀버리고 맙니다. 자, 위에서 활로를 줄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딸 때 단수 치고 활로를 줄입니다. 자, 이렇게 잡혀버리겠죠. 자, 세 번째 수가 중요한데요. 세 번째 수는 바로 이곳을 연결해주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백은 요 한 점을 잡아줄 텐데요. 그때 활로를 줄이고, 자, 백은 여기서 여기를 먹여칩니다. 잡을 수밖에 없을 때 이때 활로를 줄입니다. 자, 밑에서 단수 치는 것이 자충이죠. 그래서 위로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 그때 활로를 줄인다면 자, 이렇게 또다시 잡히게 됩니다. 자, 도대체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? 자, 이 문제가 안 풀리는 이유는 자, 계속 가운데만 보기 때문이죠. 자, 이 문제를 풀려면 요 밑에 104점도 봐줘야 됩니다. 그래서 좀 첫 번째는 끊어주고 단수 칠 때 자, 이곳을 연결합니다. 잘 보시면 어느 틈엔가 밑에 104점의 활로를 줄이고 있죠. 자, 백이 위에 한 점을 잡는다면은 그냥 밑에 활로를 줄여서 이렇게 잡아주면 수상전에서 이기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백이 이렇게 먼저 활로를 줄이겠죠? 그때는 이렇게 단수 쳐서 위에 돌을 잡아주면 됩니다. 그래서 이 문제는요, 처음에 무조건 이곳을 끊어주셔야 되고요. 백도 왼쪽으로 단수 치다가는 너무 쉽게 잡혀버립니다. 그래서 백도 오른쪽으로 단수 쳐야 되는데, 자, 이때 세 번째 수가 여기를 연결해 준 수입니다. 가운데만 보다가는 문제가 안 풀리겠죠. 오른쪽 밑에 돌도 봐줘야 되고요. 그래서 백은 밑에 활로를 줄일 때 그냥 단수 쳐서 잡으시면 되고요. 백이 위에 한 점을 잡는다. 그럴 때는 아래 돌의 활로를 줄여서 이렇게 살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문제 다 풀어보았는데요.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저는 더 재미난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